안녕하세요. 아 힘들어. 아 힘들어, 힘들어. 어머나 세상에. 아, 안 돼. 룰루. 아이씨. 어디 보자. 제가 연습실을 2시간을 예약한 줄 알았는데 1시간을 했어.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해야겠어요. 정말 너무 알아.
하트 자랑해야지. 진짜 귀여워. 공룡이 핫트릭스 샀습니다.
핫트랙스? 핫트랙스 웬일로 가셨죠?
저 핫트랙스 굉장히 좋아합니다.
핫트랙스 앨범 사러 가는 게 아니야? 너무 늦게 들어갔죠, 제가. 네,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
실기 추첨합니다. <laughs>
누가 1번이야? 아, 왜 이렇게 뒤야? 개 뒤야. 달림이랑 붙었다. <laughs> 몇 번이야?
나 14번.
아, 개부러워. 언니 몇 번이죠?
저 15번이었는데요. 8번 됐어요.
아, 다들 너무 좋겠네. 언니 몇 번이야?
아, 너 몇 번이야?
나 24번. 언니 몇 번인데?
나 17번.
아, 진짜 부러워. 너도 나올래? 내 브이로그.
이게 뭐야? 안녕.
내 브이로그. 지금 실기 진짜 너무 개빡친다. 어떡해, 너무 뒤인데? 24번이면 보통 몇 번, 몇 시쯤에 하려나?
한 3시 아니야, 언니?
와! 너무 늦어.
밥 먹으러 갑시다.
내가 언니한테 그 얘기도 했어. MBTI 그 F랑 T에서 그러니까 항상 F가 상처받으면 어쩌냐 하는 거 그거.
난 레전드였던 게 네 반수하냐고 물어본 게 레전드라니까?
응.
레전드 1학년, 1학년 1학기 레슨 하는데 야, 너 혹시 반수 준비하니?
<laughs> 레전드인 거 같네.
<laughs>
나 이거 다시 붙일게.
왜? 찍어줘?
나 고상하게 칼질하는 것 좀 볼래?
<laughs> 킹받네.
잘 먹겠습니다.
왜? 나 아직 못했어. 나도. <laughs> 이거 맞아?
야.
시간 말 목, 금, 토, 일, 월 남았잖아.
그래.
에레 생파.
너무 귀엽다.
예쁘지?
너무 귀엽다. 가자. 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.
하면 이렇게 하는 거지, 이런 거?
응. 어디서 복사하는데? 저기 프린트 저기?
그냥,
프린트 카페? 나도 저기 들렸다.
언니 내 걸로 하게.
내일 해갖고 와야겠다. 아, 귀찮아 죽겠어.
상관없고, 나는 그거 내일 보내.
나도 복사해야지. 카페.
<laughs> 과탑 언니가 사준. <laughs> 과탑 언니가 가져다 준 따옴. 따옴.
아, 감사합니다. 언니가 산 거야? 감사합니다. 이거 원래 늦은 사람 사야 되는데. 나 이거 하기 싫어졌어.
미치겠다. 우리 3악장 어떡해? 어. 그래도 해보니까 낫네. 훈련습 하는 게 훨씬 나아. 안 하는 거보다.
우리 예당 와야지, 쏴야.
그럼 와야지, 언니.
그러니까 티켓팅.
내 친구 어제 했는데 광탈했어.
야, 티켓팅 어제 예당 유료는 서버 안 열리고. 야, 근데 너 진짜 하는 거 많다.
뭐?
아, 사진 찍으러 다니고. <laughs> 하고 브이로그 찍고. 그렇지 않아, 언니?
화이팅. 화이팅! 나 오늘 양꼬치 생애 처음으로 먹어본다.
어, 진짜?
맛있겠다. 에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
내 친구가 빠져줘서 나한테 영업해가지고, 씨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. 초록불인데 뛰어갈 힘이 없어. 장미 예쁘다.
진짜 토 나올 것 같아.
저 출연하는 건가요?
네. 박던미띠. 카덴자랑 3악장만 좀 더 연습하고 갈 거예요. 더 있다간 죽고 싶어질 것 같아. 귀여워. 학원에 들러서 잠깐 손을 풀고 이제 출발합니다.